안녕하세요, 코스모스입니다. 바로 전에 영상에서 브론슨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거든요. 거기에서 국가별로 이런 브랜드도 있다 잠깐 언급을 했었는데 하다 보니까 좀 재밌는 생각이 하나 났습니다. 카테고리를 헤비웨이트로 나눠가지고 국가별로 제가 가지고 있는 옷 중에 어떤 게 제일 좋을까 국가 대항전을 한번 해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뒤에 보시는 것처럼 한중일미 헤비웨이트 티셔츠의 국가 대항전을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국가 대항전 이렇게 표현을 하긴 했지만 이런 건 의미가 전혀 없긴 해요. 요거는 한국 브랜드인데 원단은 미국 그리고 제조국은 베트남이라 사장님만 한국 사람인 그런 느낌이거든요. 비교 우위를 찾아서 어떤 게 더 좋다 이런 느낌보다는 국가별로 스타일링하면서 이런 느낌의 티셔츠가 있구나 재미 위주로 봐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첫 번째는 이 미국 브랜드인데 바로 이 캠버입니다. 제품명은 맥스웨이트 티셔츠, 네이버 쇼핑에서 육만 원 초반대로 구매를 했어요. 오늘 보여드리는 옷 중에서는 유일하게 언행일치가 되는 브랜드인데 무슨 말이냐면 미국 브랜드인데 이게 미국에서 생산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촉감이 되게 거칠거든요. 흔히 미국면이라고 하면 떠오르는 드라이하고 되게 까스러운 느낌? 많이 예민하신 분들이라면 착용했을 때 조금 까슬거리는 정도가 느껴질 것 같고요. 일단 이렇게 좀 입고 왔는데 저는 이 미국이라 그러면 데님이 가장 먼저 떠오르더라고요. 계절감에 맞게 좀 basketball 팬츠 같은 워싱이 들어간 요 데님 팬츠를 같이 착용을 했습니다. 요 슈프림을 착용하고 큼지막한 사이즈의 가방을 한쪽만 걸쳐서 연출을 해봤고요. 이 티셔츠가 무거운 걸로만 치면은 오늘 소개해드리는 것 중에 진짜 일 등이에요. 뻣뻣하고 밀도감이 되게 높은 원단을 사용해가지고 제가 착용했을 때도 이렇게 체형을 보완하면서도 루즈하게 사이즈에 구애받지 않고 조금 더 편하게 입을 수 있다. 이런 부분이 이 캠버 티셔츠의 가장 큰 장점이라 참고해서 같이 구경해보셔도 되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국내 브랜드인데 고민을 진짜 많이 했던 게 뭐냐면 에스피오나지 브랜드의 제품, 원래 요걸 하려고 그랬는데 살짝 아쉬워서 교체를 하긴 했거든요. 일단 요것도 좀 같이 보여드리면 제품명은 육십 년대 athletic slub 티, 이름처럼 육십 년대에 미국 빈티지 티셔츠에서 많이 썼던 이 천축 원단 질감을 구현해서 만들었다고 해요. 입었을 때 사이즈나 핏도 되게 잘 나오고 한눈에 봐도 천축 원단에서 모티브를 받았구나 이런 부분이 되게 도드라지는 질감이 잘 보입니다. 오리지널이나 빈티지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매력적이긴 한데 다른 티셔츠를 헤비웨이트로 준비하다 보니까 통일성을 맞추는 부분에서 조금 아쉬워가지고 요거는 제외를 했는데 같이 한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은 짧게 영상에 한번 소개해드렸고요. 그러면 domestic에서 어떤 헤비웨이트를 가져왔냐 바로 이 자바나스입니다. 제품명은 Extreme 유에스에이 Cotton 티셔츠. 할인가로 한 이만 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핏이 되게 묵직하게 나와요. 사이트에 적힌 건 이십 수 이합, 이게 한 십 수 정도 두께인데 입고 보면 조금 더 무거운 느낌? 밀도감이 높다 보니까 체감상 한 팔 수 정도 두께라고 보시면 되고요. 퀄리티나 가성비 좋기로는 이 유에스 코튼이 진짜 유명한 만큼 이거는 미국 원단을 사용했습니다. 캠버처럼 되게 까스러운 정도는 아니고 무난하게 단품 활용이 가능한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이번에는 아무래도 K 패션이다 보니까 가장 자신있게 코디를 해봤거든요. 완전 빡센 아메카지보다는 K 패션의 아메카지를 살짝 녹인 그 중간 어디쯤에 있을 법한 그런 스타일링으로 캐주얼하면서도 daily하게 입기 좋은 와이드 팬츠를 착용했고요. K 신발이라 그러면 또 이 뉴발란스를 빼놓을 수 없기 때문에 진짜 무난하면서도 좀 daily한 느낌? 전형적인 K 패션으로 연출을 해봤어요. 저도 아메카지스럽고 좀 투박한 느낌의 헤비웨이트 티셔츠가 필요하다, 요럴 때마다 진짜 옷장에서 꺼내 입는 아이템이거든요. 이만 원대의 두툼한 질감이라 가성비로 정말 애용하고 있는 만큼 스타일 맞으시는 분들이라면 꼭 한번 구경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니까 너는 heavy heavy hop till the big big 다시 cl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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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hit it. 하나 둘 모여 마치 traffic jam. Get up, get up. 그러니까 너는.
그 다음 세 번째는 중국 브랜드인데 이번 영상을 기획하게 만들었던 그 주인공 바로 이 브론슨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원단이나 봉제 이런 디테일까지 좀 자세하게 다룬 게 있다 보니까 오늘은 코디 위주로 보여드릴 건데 브론슨 티셔츠 다섯 개 중에서 제가 고른 아이템은 바로 이겁니다. 제품명은 톰킨 Roof Heeled Slanted Pocket Tubular 티셔츠 십오 퍼센트 세일 중이라 사만 오천 원에 판매 중이에요. 아무래도 가장 큰 장점이 roof heel 기법, 느슨하게 짜여지면서도 되게 포근한 원단감이라 중량감에 비해서 입었을 때 되게 편안한 착용감이 나옵니다. 브론슨 코디는 이렇게 해봤는데 사실 제가 중국에 가본 적도 없고 중국 사람이 어떻게 입는지 전혀 감이 안 오더라고요. 이번에는 브론슨 브랜드에서 좀 추구하는 스타일로 연출을 해봤습니다. 저번에 보여드린 것처럼 되게 무겁고 좀 도톰한 원단이긴 한데 roof heel이라 생각보다 되게 포근하고 부드럽거든요. 가성비로 roof heel 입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마 만족하시면서 구경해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마지막은 대망의 일본 브랜드인데 안타깝게도 제가 이 무지티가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렇다고 이런 유니클로 무지티를 갖고 오자니 또 헤비웨이트라는 취지에서 안 맞는 것 같아가지고 일본의 대표 브랜드는 프린팅이 있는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요거는 바로 이 노티카재팬 제품이고요. 제품명은 Too Heavy 아치로고 티셔츠. 구매 대행을 통해서 한 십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었어요. 시티보이 이런 아메카지의 근본 브랜드인답게 와이드 캐주얼, 오버핏 스타일에 되게 최적화된 실루엣이 나오고요.
거기에 가슴에 아치 로고까지 bold한 폰트가 노티카의 시그니처 디테일이라 이거 하나만으로도 브랜드의 감성을 충분히 느낄 수가 있습니다. 구온즈의 중량감 있는 원단으로 만들었는데 텍스처나 이 질감이 되게 도드라져요. 구온즈보다 더 무겁고 탄탄하게 느껴지기도 하고요. 디자인에 포인트가 들어간 아이템들을 많이 착용했는데 최근에 장만한 요 풀카운트 브랜드의 leopard cap, animal 패턴이 Japanese 캐주얼, 아메카지 스타일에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모자에 이렇게 강렬하게 포인트를 줬고요. 티셔츠의 오버핏에 맞춰서 또 저희 채널에 빠질 수 없는 pigment washing이 들어가서 빈티지한 느낌을 살짝 올려줄 수 있는 이 balloon 팬츠를 같이 착용했습니다. 아무래도 기본 티에 이게 오버핏이다 보니까 살짝 심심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tone on tone 매치로 이렇게 색감을 동일하게 주면서 데님 원단으로 좀 포인트를 줄 수 있는 small bag까지 살짝 과장을 보태면 좀 하라주쿠 뒷골목에 있을 것 같은 이런 느낌을 생각하면서 코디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좀 참고하시면 좋은 게 지금까지 보여드린 것보다 더 오버핏으로 원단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체감상 입었을 때 무거운 느낌은 얘가 일 등이에요. 뭐 소매도 길고 전체적으로 실루엣의 디자인이 많이 들어간 아이템이라 city boy나 이런 오버핏 스타일링, 묵직한 헤비웨이트 티셔츠로 아마 충분히 만족하시지 않을까 싶고요.
バラの花に願い込めてさ、バカな夢で踊ろう。ああ、愛を伝えたいだとか。
이렇게 마지막 코디까지 보여드렸는데 사실 헤비웨이트 티셔츠는 장단점이 되게 확실하거든요. 면이 무거워봐야 얼마나 무겁겠어 하실 수 있는데 막상 입어보면 생각보다 되게 무거워요. 삼십 도 넘게 올라가는 날 쾌적하게 착용하기는 되게 어려운 단점이 있긴 한데 반대로 진짜 튼튼하고 묵직한 원단감, 여기서 오는 느낌은 정말 독보적입니다. 실제로 이 년째 되게 잘 착용하고 있는 아이템인데 소매나 넥라인을 보면은 늘어나는 것도 거의 없고 헤비웨이트라 내구성이 높은 게 큰 장점이기도 해요. 저처럼 아메카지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빼놓을 수 없는 티셔츠이기도 해서 티피오에 맞춰서 가끔은 이렇게 두꺼운 티셔츠도 같이 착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 영상은 좀 국적별로 코디별로 좀 재밌게 보여드렸고요. 저는 더 열심히 준비해서 다음에도 유익하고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